마음의 즐거움은 얼굴을 빛나게 하여도 마음의 근심은 심령을 상하게 하느니라. 잠언 십오 장 십삼 절.
그레이스빌의 작은 마을. 하늘은 짙은 먹구름이 가득한 회색빛입니다. 어린 마리의 기분이 우울합니다. 그녀의 가장 친한 친구 루카스가 이사를 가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현관에 앉아 거리와 옥상에 떨어지는 빗방울을 무심하게 쳐다보고 있습니다. 바로 그때 옆집에 사는 루디아라는 할머니가 우산을 쓰고 활짝 웃으며 그녀에게 다가왔습니다. 마리. 그녀가 따뜻하게 말했습니다. 이 문구를 보니 마리가 생각이 나서 말이야. 그녀가 건네준 작은 카드에는 잠언 십오 장 십삼 절 마음의 즐거움은 얼굴을 빛나게 하여도 마음의 근심은 심령을 상하게 하느니라. 루디아 할머니는 루카스를 그리워하는 것을 알지만 행복은 종종 내면에서 찾아오고 명랑한 마음은 가장 우울한 날에도 주변의 세상을 밝게 해줄 수 있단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미소로 전해지는 따뜻한 마음에 감동한 마리는 진심 어린 미소로 화답했고 마음은 한결 가벼워졌습니다. 빗속에서 춤을 추는 두 사람의 기쁨이 주변의 회색 세상을 아름다운 색으로 물들였습니다. 마치 우울한 날씨와 상관없이 누리는 기쁜 날처럼.